그러면 오늘 우리가 집중적으로 봐야 될 부분은 외국인과 기관이 들어오는지, 그리고 언제 들어오는지, 그리고 외국인과 기관이 들어올 이슈, 그리고 테마, 이 부분을 집중적으로 봐야 됩니다. 안녕하세요. 한화오션 주주분들, 윤프로입니다. 지금 한화오션의 주가가 캔들이 윗꼬리가 크게 달리면서 주가가 좀 밀리고 있는 그런 형상을 보이고 있죠. 근데 여기에서 우리가 중요하게 볼 필요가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뭐냐? 전고점 부근이에요. 지금 전고점 부근에서 윗꼬리를 달고 있는 거거든요. 반대로 이야기를 하면 오늘 이렇게 윗꼬리가 달린 거는 전고점의 이 막대한 거래량을 소화하기 위한 그러한 매물대라고 보면 됩니다. 근데 거래량이 전고점의 거래량보다 현저하게 지금 낮은 상태죠. 그죠? 이렇게 거래량이 전고점보다 윗돌지 않는 이상은 전고점 돌파가 일반적으로 불가능해요. 하지만 가능한 점이 있습니다. 가능한 경우가 언제냐? 딱 하나예요. 딱 하나. 바로 외국인 그리고 기관의 수급이 다시 돌아올 때입니다. 결국 세력이 들어와야지만 전고점 돌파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전고점을 돌파하게 된다고 하면 다시 역사적 고점에 가깝기 때문에 주가의 흐름은 상승할 수밖에 없죠. 그러면 오늘 우리가 집중적으로 봐야 될 부분은 외국인과 기관이 들어오는지, 그리고 언제 들어오는지, 그리고 외국인과 기관이 들어올 이슈, 그리고 테마, 이 부분을 집중적으로 봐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동안 주가가 저점에서 무려 4배까지 주가가 급등했던 그 이슈들 있죠. 미국발, 그냥 미국의 군함에 대한 MRO, 그리고 조선업에 대한 슈퍼사이클, 그리고 기타 등등 많았어요. <clears throat> 수주도 굉장히 많았고요. 그러한 부분들을 봤었을 때 이러한 호재들이 지금 주가 상승하는데 다 반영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추가적인 호재 혹은 이슈 그리고 테마가 필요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부분은 자세히 볼 거고요. 우선 봐야죠. 그 외국인과 기관 둘 중에 하나라도 지금 들어와야 되는 상황인데 둘 다 들어오면 좋은 거고요. 외국인과 기관 수급이 들어오는지 그 부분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급 보도록 할게요. 자, 한화오션의 수급이에요. 한화오션의 수급을 보면 우선 제가 그 한 달 기준으로 본 게 아니라 일부러 2024년도 11월부터 그리고 2025년도 6월 17일까지 대략적으로 한 8개월 정도인가요? 한 7개월에서 8개월 정도예요. 이 정도의 수급을 일부러 가지고 왔습니다. 왜 그러냐? 2024년도 11월부터 외국인과 기관의 그 매집이 시작이 됐기 때문에 그래서 가지고 왔어요.
그러면 2024년도 11월부터 외국인과 기관이 몇 달 동안 매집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그 뒤로 한화오션의 주가가 올랐던 거예요. 그러면 만약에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이 남아있다고 하면 한화오션의 주가는 더 올라갈 확률이 높죠. 그죠? 그런데 지금 7개월째 보니까 외국인도 그렇고 기관도 그렇고 다 팔고 도망갔습니다. 차익 실현을 다 하고 외국 개인한테 다 넘기고 나간 거죠. 그래서 그동안 주가가 하락을 하고 횡보를 하고 이런 상태였습니다. 이렇게 하락하고 횡보를 했던 그 이유는 외국인과 기관이 이탈을 했기 때문이다. 이렇게 보면 돼요. 다시 한번 더 차트를 보고 점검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다시 보세요. <clears throat> 이거예요. 외국인과 기관이 언제부터 모았냐? 이 11월 보이죠? 정확하게는 이 중간중간에 한 번씩 모았는데 본격적으로 모은 건 11월이니까 이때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11월 달부터 거의 한 이 정도 동안 외국인과 기관이 굉장히 물량을 많이 모았습니다. 정확하게 말을 하면 기관이 먼저 많이 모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상승하는 그 포지션이 들어올 때 외국인이 참여를 한 거예요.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같이 모았긴 같이 모았지만요. 근데 외국인이 이렇게 매집을 하면서 같이 외국인과 기관의 동반 쌍끌이로 인해서 주가가 이렇게 급등을 할 수 있었던 겁니다. 그러다가 이 부분, 여기서부터 이까지 이 사이 동안 기관과 외국인이 전부 다 차익 실현을 하고 나갔다. 이렇게 보면 돼요. 그리고 기관과 외국인이 다 나갔으니까 주가가 하락을 하고 이렇게 횡보를 했던 거예요. 그러면 한화오션의 주가가 왜 그동안 이렇게 힘이 없었는지 그런 부분을 우리는 그 원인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반대로 얘기할게요. 그러면 한화오션의 주가가 다시 올라가기 위해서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외국인, 그렇죠? 그리고 기관이 다시 돌아와야 된다. 이게 정답이죠. 근데 아까 보면 7개월 기준으로 본다고 하면 외국인과 기관이 나갔다고 했죠. 하지만 단기적으로 보면 다릅니다. 말이 달라져요. 다시 볼게요. 아까 제가 그 7개월 기준으로 본다고 하면 외국인과 기관이 이미 이탈을 했고, 그래서 한화오션의 주가의 흐름이 좋지 않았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죠? 그런데 지금 보세요. 6거래일 연속으로 지금 현재 기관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6거래일 안에서 만약에 이렇게 금융투자만 들어온다고 하면요, 안 좋아요. 금융투자가 뭐냐, 우리가 알고 있는 증권사, 그리고 투자자문사, 투자운용사라 말을 합니다. 얘네들은 좀 성향이 단타적인 성향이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얘네들만 들어왔다고 친다고 하면 한화오션의 주가가 단기적인 상승 이후에 떨어질 확률이 높았어요. 하지만 보험도 들어오죠. 투신도 들어와요. 그리고 연기금, 그리고 사모펀드도 다시 들어오고 있습니다. 심지어 기타 법인, 그러니까 일반 기업들이에요. 예를 들면 삼성전자 아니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현대중공업, 현대자동차 같은 일반 기업들을 기타 법인에 분류하거든요. 어쨌든 이러한 애들이 골고루 들어오고 있어서 지금 기관과 기업이 들어오기 때문에 수급상 좋다. 그런 상황에서 외국인만 들어오면 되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렸죠. 외국인과 기관이 같이 들어와야 된다. 맞죠? 근데 보세요. 오늘 외국인과 기관이 같이 들어왔습니다. 좋은 흐름이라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가면 전고점만 돌파를 하게 된다고 하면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합니다. 왜 그러냐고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한화오션의 과거의 차트를 보면 제가 줄을 꺼놨죠. 이렇게 밑에 있는 두 개 한번 표시를 해볼게요. 여기 꺼놨고요. 여기 꺼놨습니다. 이렇게 왜 꺼놨을까요? 다름이 아닌 바로 이 전고점이에요. 전고점. 이런 전고점을 돌파했었을 때 주가의 흐름을 보려고 일부러 이렇게 꺼놨습니다. 이때 이 부분, 원래는 이 부분을 봐야 되지만 이때는 일부러 안 꺼놓는 이유가 있어요. 왜냐하면 이때는 그 미국발 관세 관련된 악재 때문에 전체 정치가 떨어진 그런 부분이 있잖아요. 대외 변수 때문에 떨어졌잖아요. 그래서 잠시 제외시킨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은 오해하지 마시고요. 어쨌든 이 전고점을 뚫었었을 때 주가의 흐름은 상승이었죠. 그죠? 그리고 이때 전고점을 다시 한번 더 돌파를 합니다. 그리고 대세 상승장에 초입이 됩니다. 굉장히 크게 올라가고 있죠. 그죠? 마찬가지입니다. 이번에도 역시 이 전고점을 뚫기만 한다면 이때와 같은 아니면 이때와 같은 상승분이 나올 수 있다. 이란 말을 저는 여러분들에게 전달드리고 싶어요. 그러면 한 번 더 접근을 해볼게요. 외국인 기관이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죠? 그러면 이 외국인과 기관이 왜 들어올까요? 이게 제일 중요한 거 아닐까요? 이란 그 근거랑 그리고 원인이 있어야 되지만 한화오션의 주가가 상승한다는 그런 베팅의 돈을 올릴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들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제가 준비했던 내용이 뭐냐? 바로 이겁니다. 보세요. 폴란드 잠수함 수주 전에 지금 한화오션이랑 유럽이 지금 맞붙고 있는 상태입니다. 제목은 이렇죠. 지금 폴란드가 국방력을 굉장히 강화하고 있습니다. 왜냐? 다름이 아니라 러시아에 대한 불안감 때문에 우리나라 K방산 쪽으로 굉장히 탱크부터 시작해가지고 많이 샀죠. 심지어 비행기도 샀어요. 여기 더해가지고 지금 잠수함까지 수주를 하려고 팀코리아가 결성이 되었습니다. 우선 세계적으로 잠수함 기술이 top 4, top 5 정도가 있는데 그 top 5 안에 우리나라의 한화오션 그리고 HD 현대중공업이 다 들어갑니다. 중요한 부분이에요. 근데 그 HD 현대중공업과 한화오션이 팀을 잡고 이 수주전에 참여를 했습니다. 이 잠수함을 따면 뭐가 좋은지 한번 좀 더 보도록 해볼게요.
여러분들 일단은 내용은 이렇습니다. 3,000톤급의 세척 그리고 약 3.4조 규모이고 한국 업체 견제가 심해지니까 좀 유럽에서 좀 약간 좀 방어하려고 해요. 근데 폴란드는 기존에 우리나라 탱크의 품질 그리고 비행기들의 품질이 좋아서 한국 기업에 대한 신뢰성이 매우 높아진 상황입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역시 지금 이러한 정부 수출 지원이 현재까지 좀 약간 막혀 있는데 우리나라 정부가 최대한 좀 어떻게든 방산업체들이 수출 잘 되도록 도와주려고 노력도 하고 있습니다. 방산기금에 대해서 필요성이 부과돼가지고 최근에는 학술회까지 열어가지고 현재 논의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좋은 긍정적인 방향으로 좀 흘러갈 확률이 높다. 이 부분을 말씀을 드리면서 우선 내용 좀 보도록 할게요. 밑에 기사의 내용들을 제가 요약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냐? 좀 더 확대를 해보도록 할게요. 핸드폰 보신 분들이 계시거든요. 자, 여기 포모르스키에라고 폴란드 지역의 역입니다. 그 지역이요. 지방역인데 잠수함이 왜 필요하냐면 여기 있는 발틱 시, 아니 발틱 해를 방어하기 위해서 현재 잠수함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러시아가 지금 어디 있어요? 바로 코앞에 있죠. 여기 있죠. 리투아니아가 여기 있는데 이 부분 리투아니아나 폴란드 사이에 있는 이 땅은 러시아 땅입니다. 그래서 바로 러시아와 폴란드가 인접해 있다 이렇게 봐도 무방해요. 폴란드 입장에서는 굉장히 부담이죠. 지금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침공을 하고 그리고 자기들도 그렇게 될 수 있다고 하니까 바로 국경이 맞닿은 건 아니지만 여기서는 맞닿았죠. 하지만 그 바다 이쪽은 러시아 본토랑 또 연결되죠. 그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해군 증설의 필요성이 발생하게 된 겁니다. 잠수함은 잠수함인데 디젤 엔진 잠수함이거든요. 디젤 엔진. 이 디젤 엔진 잠수함에 대한 그 제조한 그 업체들이 전 세계 5군데가 있는데, 다시 말씀드릴게요. 잠수함을 만들 수 있는 기업이 전 세계 5군데인데 이 디젤 엔진 관련된 부분에서 세계에서 랭킹 1, 2 다투는 게 다른 나라도 아니고 우리나라의 한화오션 그리고 HD현대중공업이에요. 그래서 지금 독일 그리고 프랑스 다른 기업들보다 오히려 더 기술적인 면에서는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잘 생각해야 되는 이유는 또 다른 게 있어요. 지금 잠수함만 본다고 하면 8조 규모의 수주죠. 그죠? 잠수함 하나로만 8조 정도의 수주가 남아 있습니다. 보세요. 폴란드랑 러시아가 붙어 있고요. 그리고 발틱이랑 연결되기 때문에 러시아 본토랑도 연결돼요. 그러면 과연 잠수함만 할까요?
폴란드가 과연 잠수함 하나 가지고 러시아를 막으려고 할까요? 아닙니다. 나중에 군함 그리고 심지어 이지스함까지 필요할지도 몰라요. 왜냐하면 러시아 해군을 막기 위해서는 잠수함 하나로만으로는 부족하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이번에 잠수함 수주가 된다고 한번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잠수함 수주를 받고 기술력과 가격적인 측면에서 오케이 사인을 받으면 그 뒤로 군함 그리고 이지스함까지 가능하다는 거죠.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게 이슈고 이게 테마고 이게 외국인과 기관이 들어오게 되는 근거라는 겁니다. 이런 부분들을 우리는 예상을 하고 보면 좋아요. 자, 그러면 다시 차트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지금까지 제가 외국인과 기관이 왜 들어오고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 외국인 기관 다 들어왔죠. 그리고 외국인과 기관이 들어오면 어떻게 된다라는 부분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어요. 어떻게 된다고 했죠? 전고점 돌파가 가능하다. 비록 위에 매물대가 굉장히 많이 쌓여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외국인 그리고 기관 심지어 기업까지 들어온다고 하면 그러면 전고점 돌파는 충분히 가능합니다. 개인이 이거를 돌파하는 것은 안 돼요. 근데 이렇게 된다고 하면 충분히 가능하죠. 그러면 언제 돌파가 되냐? 언제 돌파가 되고 목표가가 어느 정도까지 올라갈 것 같냐? 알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한화오션의 기업의 가치를 제가 알고 있거든요. 한화오션의 기업의 가치는 2025년도 기준으로 본다고 하면 대략적으로 77,000원 나옵니다. 2025년도 말이에요. 26년도로 본다고 하면 96,000 정도 나옵니다. 딱 96,500원 그리고 77,000원 이렇게 갔죠. 그러면 그 다음에 주가 상승이 되는 그 구간은 바로 2027년도에 가치를 당겨올 거예요. 말 그대로 미래의 가치를 당겨온다는 거죠. 그리고 30년도에 한화오션의 미래의 가치는 어마무시합니다. 굉장해요. 이러한 부분들 궁금하실 건데 이러한 부분들을 알고 싶으신 분들은 010-5751-6423, 다시 말씀드릴게요. 010-5751-6423 하나라고 문자 한 통 주십시오. 매수 매도 타점 필요하신 분들 제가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실시간 대응을 할 수 있게 텔레그램방 입장을 도와드리거든요. 텔레그램방. 이러한 자료들 한화오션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에 대한 자료도 받고 싶으신 분들은 이쪽으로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문자 하나 주시는데 2초, 3초, 1초 이렇게밖에 안 걸려요. 괜히 혼자서 끙끙 앓지 마시고요. 이쪽으로 전화가 아니고요. 문자입니다. 죄송합니다. 전화가 아니고 문자이고요. 010-5751-6423 이렇게 텔레그램방 안내 그리고 한화오션의 목표가라든지 아니면 기업의 가치 이런 부분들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문자로 보내고 하는 이유가 있어요. 아, 무료예요. 미리 말씀드리지만 무료예요. 1원 하나 요구하는 거 없으니까 안심하셔도 되고요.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이유는 있습니다. 그게 뭐냐? 지금 주가 흐름이 바로 뚫는다는 게 아니에요.
제가 말씀드렸던 이 전고점을 뚫을 수 있다는 거는 스윙 관점에서 말씀드린 겁니다. 보름에서 아니면 한 달. 지금 현재 좀 약간 횡보를 하다 올라갈 수도 있고요. 그리고 한 번 더 내려갔다가 올라갈 수도 있어요. 바로 올라갈 수도 있지만요. 이런 부분들을 이제 명쾌하게 말씀을 드릴 테니까 방금 전에 그 번호로 문자 하나 한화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긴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